안녕하세요. 오늘 이야기의 제목은 언니가 친정 와서 형부랑 둘이 목욕해요입니다. 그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재미있게 시청해주세요. 진짜 저는 징그러워 죽겠는데 언니는 서럽다면서 울고불고 절 나쁜 년 만드네요. 이번에 저희 집이 이사를 했어요. 작년에 언니 결혼하고 나서 공간이 좀 남기도 했고요. 아빠도 퇴직하시면서 직장을 옮기셔서 아빠 직장이랑 좀 가까운 곳으로요. 엄마가 하지정맥류가 좀 있으셔서 반신욕 하는 걸 즐겨하셔서 하루에 1시간 2시간은 욕실에 계시기 때문에 이번에 이사할 집 사면서 화장실 인테리어에 공을 좀 많이 들였어요. 그래서 욕조도 물 받으면 적정 온도 계속 유지해주는 제품 설치하고 인테리어도 예쁘게 엄마가 타일 하나하나 골라서 했어요. 그렇게 이사 온 지 3개월쯤 됐는데 2주에 한 번은 언니가 형부랑 와서 목욕을 하고 가요. 이게 둘이 따로 들어가서 따로 씻고 나오는 거면 상관이 없는데 문제는 둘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자기 신혼집에서 그러면 누가 뭐라고 하나요? 왜 친정 와서 그러냐고요. 여기 젊은 사람들만 사는 것도 아니고 어른들? 부모님도 사시는데 남사스럽잖아요. 언니네 신혼집이 크진 않아요. 18평이던가. 화장실이 좀 작게 빠진 집이라 욕조가 없어요. 샤워부스랑 세면대, 변기만 있는 구조라서 목욕이 하고 싶은데 집에 욕조가 없어서 그런 거래요. 아니 목욕이 하고 싶으면 목욕탕을 가면 되잖아 라고 했더니 다른 사람들이랑 하기 싫고 그냥 조용히 하고 싶어서 그렇다고 하길래 그럼 혼자 들어가던가 언니가 다 하면 형부가 또 들어가던가 하면 될 거 아니냐 했더니 자기가 씻고 나오면 물 더러워지니까 그냥 한 번에 받아서 한 번에 하는 거래요. 아 정말 쓰면서도 이해가 안 되네. 둘이서 안에서 하하호호 웃으면서 막 핸드폰으로 음악도 틀고 좋다고 거의 1시간은 있다 나와요. 차라리 웃음소리 날 때는 괜찮네요. 화장실에서 아무 소리 안 나면 그게 더 기분 더러워요. 정말 모르겠네요. 제가 음란마귀가 쓰여서 그런 건지 다른 사람도 똑같이 기분 더러울지? 아빠랑 엄마한테 저건 좀 아니지 않냐고 물어보니까 신혼 때야 대부분 작은 집에서 복작거리면서 시작하는 거라지만 날도 추워지는데 욕실이 없어서 목욕을 못한다는 딸내미가 안쓰러운 건지 그냥 냅둬 하고 마시네요. 아니 그래요. 친정 와서 목욕하는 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왜 형부랑 들어가냐고요. 전 그게 어른들도 계신 집안에서 좀 예의가 아닌 것 같다라고 다시 말하니까 엄마가 결혼했으면 사위도 이제 내 자식이라 생각하면 된다고 대수롭지 않게 말하는데 저는 징그러워요. 언니가 친정 와서 제발 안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언니한테 친정 와서 제발 그러지 말아라. 둘이서 욕조에서 놀고 싶으면 차라리 방을 따로 잡아라. 어른들도 계신 집에서 형부 체면을 위해서도 이건 아닌 것 같다 했더니 이제 시집 갔다고 엄마 아빠도 안 그러는데 동생인 네가 나를 출가외인 취급하는 거냐면서 서러워서 진짜 말이 안 나온다고 하네요. 제가 이상한 거예요? 처가댁 와서 하룻밤 자고서야 사위도 당연히 화장실에서 혼자 샤워하겠지만 혼자 목욕물 받아서 목욕했단 이야기도 들어본 적이 없는데 심지어 부부가 같이 욕탕 들어가서 씻고 나오는 게 이게 진짜 이해가 되세요? 오늘의 이야기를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음란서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